우리 회사 성장시키고 싶은데 자금도 세금도 다 너무 부담이야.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죠? 사실 정부가 중소기업을 위해 준비한 엄청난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에게 제공하기에는 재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선별 기준이 필요한데요. 그 핵심 기준이 바로 인증입니다. 경영혁신을 인정하는 메인비즈, 기술력을 인정하는 이노비즈, 혁신 기술을 가진 벤처기업 인증까지. 이런 인증을 받으면 기업의 가치를 대외적으로 증명할 수 있죠. 이런 인증을 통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정말 방대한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만 소개해드리면 세금 분야 혜택으로 법인세, 소득세, 취득세, 재산세 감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중과세 면제, 세무조사 유예 등이 있고, 정책자금 분야에서는 대출금리 우대와 보증지원한도 증액 등이 있습니다. 경영 일반 분야로는 공공구매 우대, 조달사업 참가 시 우대, R&D 지원사업 우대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ISO나 ESG 인증까지 더해지면 기업의 국제적 신뢰도와 투자 유치, 경쟁력도 확 올라갑니다. 하지만 바쁜 대표님 혼자 준비하기엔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어떤 인증이 우리 회사에 꼭 필요한지, 복잡한 절차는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저희 법인 컨설팅 전문가가 모든 것을 도와드립니다. 기업의 성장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 저희 비즈앤씨이오와 함께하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맞춤 상담이 필요하시면 지금 바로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